경기도에 들어갔을 때는 국민의 세금으로 월급을 받으며 공적인 일을 할 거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저한테 주어진 일은 이재명, 김혜경의 사적인 일을 처리하는 일들이었습니다. 일제 샴푸, 제사상, 소고기, 세탁물 이런 것들만 제가 모든 일을 했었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도 이재명 후보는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부정하고 있습니다. 배소연 씨는 징역 10개월, 집행유예 2년, 김혜경 씨는 2심에서 150만 원 선고를 받았습니다. 이것조차도 공직선거법 일부만 판결이 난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거짓말하는 사람을 국민의 대표로 뽑아주실 겁니까? 기득권 세력에 탄압받는 정치인, 일 잘하는 사람, 민생을 위해 일한다고 프레임을 만들어 국민들을 감언이설로 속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이 국민을 위해 일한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이 말을 믿고 그 많은 권력을 이양해서 국민을 위해 일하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모든 일을 막을 수 있는 건 국민 여러분들 뿐입니다. 6월 3일 여러분들이 투표를 하셔서 올바른 후보를 뽑아주셔야지만 자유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올바른 선거와 주변 분들을 설득해서 이런 사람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일을 막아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이 80이 되도록 국가에 대해서 선거 유세에 대해서 나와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독재가 되는 것을 보면서 이젠 진짜 위기가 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때 나타난 것이 바로 김문수 후보입니다. 저는 이 절대절명의 나라 위기에서 구할 분은 김문수 후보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민주화 보상금 10억에 가까운 돈을 김문수 후보는 거절했습니다. 국민의 혈세로 그 보상금을 받을 수 없다라고 주장하셨는데, 그렇게 민주화 보상금을 거절한 분은 김문수 후보와 그다음에 김동길 박사 돌아가셨죠. 장기표 선생, 그분도 돌아가셨습니다. 지금 유일하게 남으신 분이 오직 김문수 후보뿐입니다. 그런 강직한 사람이 이 대한민국을 앞으로 맡아야 합니다. 여러분, 기호 2번 김문수 잊지 마십시오. 반드시 이번 대통령 선거에 당선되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존경해요, 그죠? 제대로 된 나라를 물려 대통령!
대통령!
연수을 당협위원장의 자격으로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게 아니라 두 아이의 아빠로서 여러분에게 절절하게 호소드립니다. 착하게 살고 성실하게 살면 복을 받고 잘 살 수 있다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저 또한 우리 아이들에게 죄 짓지 말고 착하게 살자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이런 얘기를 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죄를 지으면 벌을 받고 잘못하면 매를 맞는 게 기본 중에 기본 상식입니다. 정의입니다. 우리 같은 사람들은 작은 잘못을 저질러도 부끄러워하고 낯을 들지 못하고 그렇습니다. 죄가 있으면 벌을 받는 건 여야의 문제도 아니고 보수와 진보의 문제도 아닙니다. 이건 바로 원칙과 상식과 정의의 문제입니다. 역사의 주인공은 의석수가 좀 있다고 하는 민주당이 아니라 바로 우리 여러분의 힘이고 국민의 힘이고 바로 투표로서 바로 잡아야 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사전투표 첫날 우리 김문수 후보님께서 왜 인천을 변화의 시작점으로 잡았냐? 우리 인천은 오늘 오전에도 제가 자유공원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자유민주 대한민국이 북한 공산당에 의해서 낙동강 방어선까지 물러나서 끝나는 줄 알았을 때 맥아더 장군의 인천상륙작전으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잘 먹고 잘 사는 대한민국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박수!
그게 다 인천 때문이에요. 인천이 현재 17개 시도 가운데 경제성장률도 1위고 이재명 같은 인간이 경기도에서 잘못 죄는 죄다 저지르고 계양으로 도망와서 그냥 이렇게 피난처처럼 사는 그런 인천이 아닙니다. 여러분 맞죠? 우리 위대한 인천 시민들의 힘을 보여줍시다. 우리 만만하지 않다는 걸 보여줍시다. 인천에서부터 시작된 바람이 5일밖에 안 남았지만 대한민국의 앞으로의 미래를 책임지는 깨끗하고 청렴하고 누구보다 서민의 삶을 이해하는 김문수를 꼭 대통령으로 만듭시다. 여러분 동의하시고 찬성하신다면 제가 외칠 때마다 김문수 하고 짧고 굵게 크게 외쳐주세요. 지금 민주당의 입법 폭주, 이렇게 방탄을 하고 있는 이재명을 막을 유일한 대한민국 대통령 후보 누구? 아, 잘한다. 역시들 잘해. 예. 자, 쓰러져가는 대한민국의 경제를 다시 한번 뜨겁게 불러일으킬 대한민국 대통령 누구? 우리가 원하는 대한민국의 대통령 누구? 감사합니다. 화이팅!
이재명 후보가 한 일이 아까도 말씀 나왔습니다만 대장동, 백현동 아닙니까? 제 지역구가 대장동이고요. 제가 백현동에 삽니다. 매일같이 주민들 분들로부터 계속 지금 구박받고 있습니다. 제 구박받는 거 멈춰주기 위해서라도 2번 김문수 후보 찍어주셔야 합니다.
1번입니다.
그리고 우리 김문수 후보는 그와 반대로 또 제 지역구가 어디냐면 판교 테크노밸리입니다. 제 지역구의 3분의 1밖에 안 되는 판교 테크노밸리에서 생산하는 지역 생산량이 부산시 전체보다도 더 많습니다. 그렇게 김문수 후보는 우리가 가진 재산 2배로 3배로 그렇게 크게 만들어줄 그런 후보입니다. 요약하면 이재명 후보는 있는 돈 없는 돈 다 퍼줘가지고 우리나라를 남미의 선진국이 갑자기 후진국 된 것처럼 그렇게 우리나라를 망하게 만들 후보고요. 김문수 후보는 우리 재산 2배, 3배로 불려줄 후보입니다. 동의하시죠? 이제 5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 중에 이제 사흘 동안 우리가 선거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셨다가 내가 선거를 할 수 있는 날 동그라미 여러 번 쳐서 그날 꼭 투표 참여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인천 시민 여러분, 누가 깨끗한 후보입니까? 누가 청렴한 후보입니까?
김문수!
누가 일 잘하는 후보입니까?
김문수!
정답은 누구입니까?
김문수!
경기도지사를 두 후보가 다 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경기도지사 하는 때 경기도 내 지역 총생산 GRDP가 50% 상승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10% 상승. 게임이 안 됩니다, 여러분. 아시죠? 깨끗하고 청렴하고 일 잘하는 후보, 바로 여러분들의 기호 2번 김문수입니다. 맞습니까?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은 대한민국을 세계 속으로 뻗어나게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은 대한민국을 법정으로 몰고 갈 것입니다. 맞습니까?
이재명 후보는 8개 사건, 12개 범죄 혐의, 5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대장동 개발비리 4,895억 원 배임, 성남FC 불법 후원금 뇌물액수 133억 원, 북한 김정은 집단에게 무려 800만 달러의 비밀 송금 등등등 12개 범죄 혐의 알고 계시죠? 그 중에 5월 1일 대법원에서 선거법 판결에서 유죄 취지로 서울고법에 파기환송해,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재판이 대통령 선거에 끝났다라면 선거에 나올 수 없는 무자격자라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이게 바로 선거에 나올 수 없는 무자격자가 운전을 하고 다시 대한민국을 이끌고 가겠다. 이게 말이 안 되죠, 여러분. 그러니까 민주당이 어떻게 합니까? 개인 이재명의 유죄를 무죄로 만들고자 법을 바꾼다. 이게 가능합니까? 이재명과 민주당은 가능하죠. 알고 계시죠? 대법원장을 자신에게 불리한 판결을 했다고 해서 특검하고 탄핵하고 청문회하고 대법관을 14명에서 30명 증언하겠다. 이게 말이 안 되죠, 여러분? 이게 바로 이재명의 또 민주당의 내란행위 맞습니까, 여러분? 이재명발 내란행위고 내란행위의 수괴가 누굽니까? 바로 이재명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 선거를 통해서 이 이재명과 민주당의 입법 독재, 일당 독재 막아주셔야 되는 겁니다. 심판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민주당의 이낙연 전 당대표께서도 저 윤상현과 정파를 달리해서 이재명의 나라, 괴물 나라를 막아달라고 하고 계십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막아주시겠습니까, 여러분? 믿어도 됩니까, 여러분? 믿겠습니다, 여러분. 기호 2번 김문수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저희 기호 1번 정정당당한 후보 김문수 후보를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문수 후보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기호 1번입니다. 저희가 그토록 기다리셨던 후보, 정정당당 깨끗한 후보 김문수 후보입니다. 여러분 모두 앞으로 모여주십시오. 자, 김문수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김문수
만세!
대통령은 감사합니다.
김문수! 인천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인사 나누겠습니다.
저희가 그동안에 계엄, 탄핵, 또 경제도 어려운 점 많고 또 장사도 잘 안 되는 어려움이 많은데 저희들이 이 모든 것을 반성하고 앞으로도 힘차게 경제 살리고 나라 튼튼하게 만들고 또 괴물 방탄 독재를 물리치고 민주주의를 확실히 하겠다는 다짐을 담아서 우리 윤상현 의원님과 또 우리 심재돈 위원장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다 모시고 우리 원희룡 장관도 오셨는데 예, 안철수 의원님도 오시고 다들 우리 여러분한테 큰 절을 올릴 테니까 여러분 받아주시죠. 예, 큰 절 올리겠습니다.
네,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김문수로 외쳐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김문수.
예. 자기가 잘못했으면은 좀 반성을 해야 되는데 자기한테 얼마 전에 바로 대법원에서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허위사실 유포죄 유죄 판결을 받았어요. 이건 무슨 말이냐? 거짓말했다 이거예요. 한마디로. 당신 거짓말쟁이야. 그래서 우리 투표할 때 유권자들이 속았지 않느냐. 이런 취지로 대법원장부터 대법관 13명이 전원재판부가 앉아가 재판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 사람이 아이고 내가 잘못했구나. 잘 봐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거꾸로 대법원장을 탄핵하겠다. 대법원장을 특검하겠다. 대법원장을 청문회하자. 이렇게 나오면 이게 완전히 뭡니까 이게. 도둑이 경찰 몽둥이 뺏어가지고 도둑이 경찰관을 두들겨 패고 있는 거예요. 도둑이 오히려 판사를 두들겨 패고 있어요. 여러분 이걸 적반하장이라는 거 아세요? 알겠습니다. 모르는 분은 그거 찾아보세요. 그러면 적반하장이 뭐냐? 도둑놈이 오히려 몽둥이 들고 경찰을 두들겨 패고 검사를 두들겨 패고 하다 지금 검사가 문제가 있다 이래가지고 뭐라 그러냐? 자기는 억울하게 검사한테 억울하게 수사를 받았다. 그러니까 검찰청을 없애버리겠다. 검찰청 자체를 없애버리고 공소청으로 하겠다. 이거 제가 지어낸 말이 아니고 쳐보면 다 나와 있어요. 아시죠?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자기 반성을 안 하고 대한민국의 대법원장도 탄핵하겠다. 검사도 다 탄핵하겠다. 자기를 또 감사한 감사원장도 탄핵했죠. 자기도 이렇게 잘못된 거 이야기한다고 해서 대통령도 탄핵하고 총리도 탄핵하고 장관도 탄핵하고 31명 탄핵하고 그것도 모자라가 법이란 법을 다 고쳐가지고 지금 자기가 재판 5개 받고 있는데 자기가 대통령 되면 재판 하나도 안 받도록 하고 자기 유죄 판결한 대법원의 공직선거법상 거짓말죄 이거는 아예 공직선거법에서 거짓말 시켜도 되도록 법을 바꿔버렸어요.
여러분, 이게 뭡니까? 이게 괴물 독재 국가죠. 맞습니다. 지금 민주주의는 삼권분립 아시죠? 삼권분립은 입법, 행정, 사법이 나눠져 있어야 되는데 입법 그 국회의원 숫자가 한 192명 된다고 해가지고 그 숫자를 가지고 완전히 대통령부터 장관까지 싸그리 출처상을 내고 그 다음에 또 대법원장부터 판사들을 출처상을 다 내보고 검찰청은 아예 없애버리고 지금 쓸데없는 공수처를 만들어가지고 지금 엉뚱한 사람 잡으러 돌아다니고, 여러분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유지되겠습니까? 대한민국이 민주냐 독재냐 갈림길에 있습니다. 누가 이 나라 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습니까?
김문수!
그래서 김문수가 못해요. 김문수가 삐쩍 말라가 힘이 없어요. 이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지키고 독재를 막아낼 수 있는 것은 누굽니까? 여러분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에요. 바로 이게 민주주의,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한 표만이 이 나라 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고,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가 이 나라 경제를 살리고 저 장사 되도록 하고 또 우리 골목상권도 살리고 학생들 취직도 시켜줄 수 있죠.
맞습니다.
이건 누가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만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가 이 나라 경제를 살리는 거 아시죠? 이 나라 민주주의를 지키는 거 아시죠?
김문수!
우리 젊은 청년들에게 일자리 만들어주는 거 아시죠? 여러분 하실 수 있죠?
김문수!
준비됐습니까? 제가 외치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이야기하셨습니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보자. 이승만 대통령이 말씀하셨습니다. 뭉치자, 이기자. 준비됐죠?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김문수!
할 수 있다!
해보자.
해보자!
뭉치자.
뭉치자!
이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저희 후보님께.
공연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공연을.